안녕하세요. 미국 유학생 Isabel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예전 영상에 이어서 또 어떻게 공부를 하면 영어 공부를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팁을 좀 가지고 왔어요. 이건 실제로 제가 썼던 그런 단어장입니다. 이 단어장을 왜 보여드리느냐? 어, 이 단어장 내용은 중요하지 않아요. 뭐 다양한 단어들이 있어요. 뭐 새빨간 거짓말, 퉁명스러운, 천벌, 수령 징창, 동료애 이런 <laughs> 어려운 단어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를 지금은 알지만 그 당시에 이렇게 외웠다고 생각하니까 새삼 귀엽고 새로운 마음이 들어요. 근데 이런 단어를 이런 식으로 외우는 것보다 제가 여기 뒤에 적어놨는데 짜잔! 이건 어떤 거냐면 제가 관심이 있었던 사회 기구들이에요. 국제기구나 뭐 여기 보면 뭐 지이십에 대한 설명도 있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도 있어요. 유엔에스씨, 그 다음에 국제부흥개발은행 아이비알디, International Bank for Reconstruction and Development, 유럽중앙은행도 있네요. 이씨비, European Central Bank, 아이엠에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적어놨어요. 그리고 홈페이지에 가서 막 홈페이지를 읽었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사실 영어는 쓰려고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 단어를 외웠을 때 쓰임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지만 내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건 어떤 기관이든 괜찮아요. 내가 좋아하는 기관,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회사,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 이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런 건 읽는 거예요. 영어를 읽어보고 모르는 단어를 찾아보고 그럼 훨씬 재밌고 조금 자발적인 공부가 된다고 해야 되나? 공부는 앉아서 했을 때의 효율보다 다른 활동을 하면서 했을 때의 효율이 더 높다고 해요. 기억력에도 좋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앉아서 영어 단어를 외우기보다는 아, 내가 좀 궁금했던 거 있잖아요. 여기 우드로 윌슨 센터 이런 것도 적혀져 있고 하고 싶은 것들이 막 적혀져 있어요. 그래서 좀 회사 이름이라든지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재밌는 내용이라든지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사회 이슈라든지 그런 것들을 영어로 검색해서 보는 게 사실 영어 공부의 제일 빠른 지름길인 것 같아요. 사실 여기 적은 거 막 페스타, 뭐 비스트로 이런 단어는 쓰겠지만 flabbergasted 뭐 이런 단어를 잘 쓰진 않거든요, 실제로. 그러니까 뭐 재밌는 웹사이트나 이런 거 찾아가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거 찾아보는 게 제일 저한테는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베이, 넷플릭스, 디즈니, 아마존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우버 이런 식으로 회사 이름도 쭈루룩 적어놓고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뭘 하는 데인지 본 기억도 나요. 이런 게 사실은 되게 무의미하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게 내가 많은 회사를 알고 많은 기구를 알고 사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뭔가를 읽- 읽고 관심을 가진다는 게 언제까지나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막연하게 내가 공부를 하나 단어 잡고 하나 외우고 하는 게 아니라 웹사이트에도 들어가 보고 뉴스도 읽어보고 각종 영상물도 찾아보고 이러는 게 훨씬 살과 피와 좋은 밑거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처럼 국제기구 이런 데 관심이 많으시면 국제기구 리스트를 영어로 쳐가지고 하나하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아, 얘는 이 국제기구랑 이게 다르네, 이게 다르네 하면서 사실 뭐 여름에 인턴십을 해볼까? 아니면 여기 들, 여기서 일하는 사람 한번 찾아볼까? 이러면서 나의 꿈과 영어를 연결시켜주는 게 좋아요. 제가 오늘 조금 멀리 멀리 돌아서 얘기를 하긴 했지만 영어 공부를 내 꿈과 연결시켜라. 사실 영어를 쓰면 어떤 분야든 좋잖아요. 내가 정말 뭐 연관 없다고 생각하는 분야더라도 예를 들어서 한국학을 공부한다. 이래도 영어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왜냐하면 외국 학자들이 한국학에 대해서 분석한 글을 읽을 수 있고 다양한 관점들을 볼 수 있고 나의 강점은 내가 객관적으로 나의 value proposition을 볼 때 생긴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객관적인 시각, 다양한 자료, 다양한 관점들을 접할수록 좋은 거고 그런 거에 있어서 영어가 정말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제가 조금 팁 아닌 팁을 드렸는데 나의 꿈과 영어를 연결시켜서 웹사이트에도 들어가 보고 다양한 회사들을 찾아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능동적으로 영어 공부한다는 생각 안 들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오늘도 제가 한 얘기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